안녕하세요, 아르고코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아르고코인은 현재 183.3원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일 대비했을 때 1.35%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950원에서 1000원 부근까지 급하게 상승이 나왔었다가 한 번에 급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하는 듯한 흐름 보여주다가 다시 쭉 하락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크게 물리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아르고코인은 정말로 많은 세력들이 개입이 되어 있는 종목인 만큼 확실한 대응 전략이 필요한데요. 오늘 영상에서 아르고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지만 우리 아르고에 물려계신 홀더분들이 아르고코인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탈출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앞쪽에 있는 캔들들은 너무나 급격하게 변했던 캔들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크게 의미가 없어서 최근 캔들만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확대하면 잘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앞으로 아르고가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185원이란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모든 코인들은 올라가기 위해서는 돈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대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아르고의 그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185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5원이란 가격대에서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 1차적으로 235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가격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185원이란 가격이고요. 두 번째는 235원이란 가격입니다. 세 번째는 285원이란 가격이고요. 제가 이 가격들에 모두 다 선을 그어왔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선이 있고 여기에 선이 있고 여기에 선이 있죠. 이 가격대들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서 돈이 들어오면 바로 다음 구간까지는 시원시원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이고, 만일 여기를 뚫어낼 만한 거래량이 안 들어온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맞고 떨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가격대들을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져야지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여기 보이시는 선들이 보이시죠? 두 개의 선이 보이시는데 이게 거래량 이동평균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들을 모두 다 넘어서는 캔들이 나와야지만 아, 돈이 들어왔구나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보시면은 이 두 가지 캔들은 돈이 들어왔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금액이 들어왔던 거죠. 얘 같은 경우는 한 개의 선만 넘어섰고 얘는 두 번째 선에 거의 맞닿았지만 살짝 부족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돈이 들어오니까 분명히 다음 구간까지는 상승이 나왔고, 하지만 여기를 뚫어내지 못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150원이란 가격까지 조정이 나오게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선에 닿았지만 부족해서 뚫어내지 못했고 다시 조정을 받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앞서서 세 번이나 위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거래량만 받쳐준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지금 선도 많이 내려왔죠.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만 터져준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이 185원이라는 가격을 뚫어내고 상승이 나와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1차적으로 235원 부근까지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느 가격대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지도 알고 있고 거래량이 얼마만큼 터져야 되는지도 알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요 캔들을 보시다가 거래량이 이 선을 넘어가는 순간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24시간 코인창을 보시면서 거래량이 여기를 뛰어넘는지를 확인하고 계실 수가 없단 말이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잡아갈 수 있도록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2740-6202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아르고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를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아르고코인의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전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에 맞춰서 매도를 하시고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아르고에서 1차적인 상승, 2차적인 상승 나올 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잡아나가시면서 두 차례 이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크게 크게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185원에서 285원까지 라고 한다면은 그리 크게 보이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가격 범위를 한번 체크해 보면은 50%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약 55%에 육박하는 수익이죠. 이 정도의 수익만 가져가신다고 해도 꽤나 괜찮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라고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들 놓치면 너무나 아까울 것 같습니다. 010-2740-6202번으로 아르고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은 딱 두 가지만 잊지 말고 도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두 번째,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얼마든지 우리 아르고 홀더분들을 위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또 이제 시장이 나쁠 때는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단타 타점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타에 대한 수익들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요즘 들어서 무브먼트가 단타 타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무브먼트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렸는데, 이렇게 단타 코인들도 관심 많으신 분들은 저한테 숫자 7이라고만 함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숫자 7 남겨주시면 제가 단타도 잡아드릴 거니까 이런 단타 수익도 함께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부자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